아니야. 여기부터 다음 시간에 할게요. 네, 여기부터 다음 시간에 할게요. 오늘 236쪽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그 뒤에 게, 아까 전에 말했던 공식 중에서 AN은 SN-SN- 있잖아요. N, SN-, SN-1인데 몇 항부터 성립한다? 2항부터 성립한다. 그 다음에 A1은 뭐랑 똑같다? S1이랑 똑같다. 이건데요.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다음 시간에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236쪽까지 하는 걸로. 알겠지? 그래서 오늘 수열 처음 나갔는데 오늘 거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그래서 다음 시간에 등비 수열 할 거예요. 등차 수열 같이 똑같이 가요. 일반항 구하고 합 구하고 이렇게. 그래서 다음 시간에 갈 테니까 여기 앞에 거를 복습을 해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렵진 않죠?
네.
할만하죠? 공식, 여기도 공식 좀 잘 알아놔가지고 오늘 숙제는 네, 단톡방에다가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숙제 해가지고 오시면 된다. 다음 시간에 뭐 한다고?
시험.
테스트. 네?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이네? 그죠? 보자.
네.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 일요일 이렇게 보면 되겠다. 네, 삼각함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